방장의 투디 건축 실력은? 에이피아이로? 근데 방장의? 내가 만드는 거야? 방장이 정답을 정합니다. 아, 그리고 방장이 투디로 건축을 합니다. 아, 아 내가 건축을 하고 시청자들이 맞히는 거네. 아, 에이피아이 맵입니다. 대충 갈틱쇼 같은 건데 방장이 책과 깃펜에 정답을 써서 정답 독서대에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정답을 바탕으로 투디 건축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게 뭔지 이제 시청자들이 정답을 입력하면 되는 시스템인데 어떤 느낌인지 한번 체험을 해보죠. 일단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정답을 어디에다가 입력을 하는 거지? 아, 여기구나. 아, 여기에다가 내가 정답을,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입력할 때는 잠깐 화면을 꺼주고. 준비됐어? 간다. 이야, 완벽하다, 완벽해. 나 진짜 완벽하게 표현함. 와, 진짜 완벽하다. 와. 오, 알티엑스 오공구공 대문자까지. 아, 누가 알티엑스 오공구공이라고 쓰는 걸 봤는데 소문자로 써서 인정이 안 됐던 걸 봤거든요, 방금. <laughs> 누군가가 소문자로 써가지고 인식이 안 되더라고. 안타깝게도 대문자 알티엑스 숫자 오공구공이었습니다. 야, 이렇게만 했는데도 잘 알아보네. 아, 띄어쓰기는 없어요. 띄어쓰기는 없어요. 아, 내가 좀 써놔야 되겠다. 아, 잘하는데 이 녀석들? 고수인가? 다음 문제를 한번 내봐야 되겠는데. 자, 준비되셨습니까? 자, 시작! 좋아! 완벽하다. 끝났다. 와, 진짜 완벽하다. 와. 정답! 정답입니다! 이야, 잘하는데? 어? 야, 고수인데? 야, 이걸 맞춰? 야, 여기 지금 이, 이거거든요. 이거 이거. <laughs> 아, 여기에 정답 정답이라고 해놨잖아 지금. 이거 핫바냐고? 어, 이거 핫바. 이거 핫바야, 핫바. 야, 잘하는데? 억까라고? 아니, 정답 맞히신 분 이거 억까라고 생각하세요? 한번 얘기해보세요. 이거 억까야 이거? 아니요라는데요?
합리적이라는데요? 맞히던가. 다음 문제를 한번 내볼까? 아, 이거 다들 너무 잘 맞춰가지고, 아, 이거 너무 건축할 시간이 너무 짧은데? 준비되셨습니까? 시작! 됐다! 다 했다. 아, 좀 아까운데? 아, 아까운데, 아까운데? 아, 아까운 사람들이 많아. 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한 글자만 더 붙여봐. 어? 에이피아이 맵 정답입니다. 역시 제작자! 이 맵 제작자거든요? 역시 이 맵 제작자가 잘 알아보는구만. 에이피아이 맵이라고 에이피아이 맵 딱 정답 맞히는 거 보세요. 기가 막힌데? 야, 에이피아이 맵 정답. 이건 어떻게 디스라고 했다고 에이피아이라고 유추한 것도 대단하다, 야. 자, 다음 문제를 한번 가볼까? 야, 재밌는데? 캐치마인드에서 이따구로 하면 욕먹는다고? 야, 근데 정답을 맞히는 사람이 백 명이 넘는데, 문제 내는 사람은 한 명이고 정답을 맞히는 사람이 백 명이 넘는데 겁내 빠르게 정답 나오잖아. 근데 요건 좀 그랬다고? 아, 제작자님, 이거 좀 그랬어요? 어, 어땠어 이거 방금 거? 아, 딱 좋네. 그쵸? 아니, 좋다니까. 딱 좋다잖아. 자, 준비되셨습니까? 시작. 자, 테두리 정답입니다. 야, 대단한데. 다 건축하지도 않았는데, 어, 야, 몇 개 남았는데. 야, 이런 이런 이런. 너무 빠르게 맞춰버리는 거 아니야? 건축할 필요가 있냐고? 야, 그래도 건축해줘야지. 또 문제 하나 낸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시작! 아, 그림 정답입니다! 아, 이 녀석 막 아직 한 십 퍼센트도 안 만들었는데, 아, 양털 몇 개 설치했는데 그림을 맞춰버려. 아, <laughs> 아, 그림을 그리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그림이냐고? 모모털? <laughs> 야, 너무 빨리 맞힌다. 어? 아, 나이도 좀 더 올려야 되겠는데? 장난하냐고? 방금 정답 맞히신 비엔엔엠브이에프님, 어, 좀 장난 같아요 이게? 난 진짜 진심으로 낸 문제인데? 좋은 문제네요. 봐봐, 야, 좋은 문제라잖아. 좋은 문제네요라고 하잖아 지금. 와, 진짜 어려운 문제 하나 내야겠다. 이것도 맞히는지 한번 보자. 감히 이것도 맞춰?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시작. 사실 이걸로도 건축을 끝내도 되는데. 어? 뭐야? 두 번째 정답! 두 번째 정답으로 마인크래프트 줄여서 마프트. 이거 어떻게 맞췄어? <laughs> <laughs> 마프트를 맞춰? 아, 마인크래프트 줄여서 마프트.
방장 두 개잖아. 너무 티난다 진짜.
아, 이거 정답 맞히신 분. 사람들이 자꾸 억까 억까 억지 억지 거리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주작 주작 거리는데? 오케이, 이걸로 해야겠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자, 시작! 자, 주작 정답입니다! 이럴 수가! 아무것도 그 무엇도 설치하지 않았는데 이런 세상에 주작을 <laughs> 정답으로 맞춰버렸어. 이럴 수가! 주작? 어, 예, 주작 맞는데요? 주작? 아, 예, 맞습니다. 주작! 아, 다들 잘 아시네. 주작입니다. 야, 사람들 감탄하는 거 봐. 문제가 기가 막혔나봐. 사람들 지금 감탄하고 있어. 와, 주작! 세상에 정답이 주작이라니. 야, 근데 <laughs> 어떻게 야, 블럭 하나도 설치 안 했는데 <laughs> 주작이 나왔어. 어떻게. 흐름상 사실 주작이 나올 만도 했어. 근데 자, 정답을 맞히신 정환이 형 믿을게님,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너무 좋은 문제네요. 아, 좋습니다. 완벽하네요까지 나왔거든요. 아, 뭘로 할까? 자, 요거 한번 만들어 봅시다. 시작! 자, 바보 정답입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빨리 나오지? 아니, 어떻게 이렇게 빨리 나오지 이거? 나 화살표 하나 그었는데 어떻게 바보가 이렇게 바로 나오냐. 화살표 하나 그었을 뿐인데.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시작! 바나나 정답입니다. 아니, 이 녀석도 왜 정답을 이상하게 입력하지 자꾸? 되게 평범한 문제였는데, 아니 정답이 막, 막 코딱지, 오줌, 노딱, 노란 양털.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꼬아서 생각해? 난 바나나를 만든 건데. 시작! 자, 음. 양털 정답입니다! 굉장히 빨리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 양털이 생각보다 좀 늦게 나왔어. 야야, 정답 맞힌 사람들만 한번 얘기해봐봐. 문제들이 어떻습니까? 자, 완벽하네요. 문제 좋은데요. 아, 출제 센스가 있으시네요. 아, 문제 수준이 굉장히 높은 것 같네요. 다 할만한데 왜들 그러시죠? 아이큐가 <laughs> 조금이라도 있으면 나름 생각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큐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laughs> 녀석들 아이큐도 없는 취급해버리는데. 자, 저는 이번에 숫자 일을 입력할 겁니다. 빨리 치는 사람이 정답 가져가시는 거예요. 시작! 숫자 일 정답입니다. 야, 이 사람 고수다. 야, 세 번째 정답이야. 야, 이걸 간파해? 야, 이거 세 번째 정답은 좀 대단한데, 근데? 그러니까 야, 세 번째 정도는 이거 진짜 인정인데? 내 심리를 되게 잘 알고 있는 사람인가봐. 평소에 나 분석하는 거 아니야? 치지직 커뮤니티 비밀글? 그런 게 있어? 댓글? 비밀 댓글을 쓸 수 있는 거야? 자, 갑니다. 시작! 아! 비밀 댓글 정답! 나 아직 뭐 만들지도 않았는데 어, 비밀 댓글 벌써 나와버리면 어떡해. 문제로 비밀 댓글을 내달라고 했거든? <laughs> 야, 근데 비밀 댓글 솔직히 유추할 만했어. 나 여기서 이거 하려고 했다. <laughs> 이거 하려고 했어. 이거 이거. <laughs> 야, 근데 요거 한 줄 그었는데 갑자기 비밀 댓글 정답이 나와버렸네. 아, 근데 문장으로는 하지 말자. 어, 단어 그냥 한 단어로 해주세요. 문장은 좀 진짜 너무 유추하기 어려워서.
이응니은 막상 정답 맞히니까 겁나 재밌는데?
<laughs> 정답 맞히니까 갑자기 겁내 재밌다는데요. <laughs> 자, 문제 갑니다. 시작! 자, <laughs> 단어 정답입니다! <laughs> 블럭 하나도 설치 안 했어. 천천히 해, 천천히. 야, 단어 그냥 바로 나와버렸는데요, 이거. <laughs> 야, 내가 문제 평소에 어렵게 내는데 이유가 있다니까.
어떻게 맞추는 거냐고.
<laughs> 쉽게 해달라고? 아, 근데 쉽게 하면은 야, 진짜 쉽게 해볼게. 어떤 사태가 나왔는지 보여드릴게요. 당신이 쉽게 한다고 맞힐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내가 진짜 평범하고 쉽게 해줄게. 자, 장난 안 칩니다, 이번에. 자, 시작! 모니터 정답입니다! 야, 봐봐. 야, 이거 쉽게 하는 게 의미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쉬운 게 더 어려워. 이게 좀 아이러니하게도 그렇습니다. 논리적인 어려운 문제를 좀 내달라고? 마인크래프트 아이템을 좀 다르게 표현해 볼게요. 마인크래프트 아이템을. 자, 준비하시고 시작.
자, 마인크래프트 아이템이라고 했어요. 마인크래프트 아이템. 당연히 내가 아이템 그 자체를 표현하진 않았을 거고 좀 아재 개그식으로 음, 꼬아서 표현을 한 것이다. 그 점을 잘 생각하셔야 되고요. 자, 정답이 안 나오고 있거든요. 정답이 안 나오고 있는데, 어휴, 안 나오네? <laughs> 자, 설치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정답이 안 나온 거지? 어? 내가 뭐 정답을 잘못 입력한 게 아니겠지? 야, 이게 안 나오네. 아, 사람들이 어떤 걸 표현했는지는 잘 유추한 것 같은데. 자, 세 글자입니다. 띄어쓰기 포함 네 글자. 근데 띄어쓰기는 없으니까 세 글자죠. 엔드돌 정답입니다! 오, 마침내! 아, 마침내! 엔드돌이었습니다. 엔드돌이 안 나오네? 야, 엔드돌 금방 나올 줄 알았는데 엔드돌이 안 나오네? 돌이 끝났다고. 엔드돌. 엔드돌이야, 엔드돌. 놀랍게도 엔드돌입니다. 엔드돌. 야, 이것도 나올 뻔 했는데, 그치? 되게 오랫동안 안 나왔다. 돌에서 엔드돌이 안 나온 것도 되게 의아하긴 했어. 야, 엔드돌 자체를 못 떠올린 것 같아. 막상 하면 또 그런 게 또 안 떠올라요. 이런 게 되게. 엔드돌이라고 표현할 만하지 않아, 이거는? 엔드돌을 떠올리기는 힘들지. 근데 알고 봤을 때 이제 아, 엔드돌이구나 할 정도는 되잖아. 한 문제만 더 하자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한 번만 더 해보죠. 이런 뉘앙스로 문제 하나 더 내볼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지? 마크템 그대로 마크템으로 간다. 아, 뭐가, 아, 내가 뭔가 머릿속에 떠오른 게 있는데, 아, 이 건축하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걸 한번 해보자. 시작했거든요? 내가 저거 실수로 설치해버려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표현하지? <laughs> 어, 야, 뭐야, 야! 어! 아니, 아직! 아직 덜 했는데? 이제 이거를 상이라는 걸 표현해야 되는데, 뭐 표창장 이런 거. 아직 그거 덜 표현했는데 맞춰버렸어. 상자. <laughs> 상 준다고. 자 하고 건네주는 거지. 이제 여기 이거를 어떻게 상이라고 표현을 할까 좀 고민 중이었어. 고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맞춰버렸어. 아니 뭐 팻말에다가 쓸까 뭐 고민도 해봤는데 팻말에 쓰면 재미가 없고.
상자 뭔가 나누는 이미지 있어서 걍 쳐봤는데 크크크크크.
여기까지 합시다. 처음에 좀 장난 좀 치고 마지막에는 이제 이런 문제들까지 재밌었네요.